산업 환경이 다양해지고 고도화되면서 현대 사회를 기술이 경쟁력인 시대라고 하죠. 하지만 기술이 중요해진 만큼 남의 기술을 빼앗아 손쉽게 돈을 벌려는 범죄 유형은 갈수록 지능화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일까요? 기술 유출과 기술 탈취 분쟁으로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중소기업이 적지 않습니다. 기술 탈취 분쟁의 경우 중소기업은 대기업과의 장기간 소송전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부 대기업에서 기술 탈취 분쟁으로 끌고 가는 이유는 장기간 소송을 버틸 수 있는 중소기업이 많지 않은 데다가 설령 지더라도 합의를 하는 것보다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특허 손해배상액 중앙값은 6천만 원으로 미국의 65억 7천만 원의 100분의 1 수준도 안 됩니다. 기술 탈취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지난 2012년 도입됐지만 아직 적용받은 경우도 없습니다. 국내 중소제조업체 10곳 중 4곳은 매출의 80%를 대기업 납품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술 탈취 분쟁은 대기업의 의존이 높은 중소기업의 특성상 수익 감소 등 악순환으로 이어져서 해결이 쉽지 않아요. 때문에 중소벤처기업부 대중소기업 농어업협력재단은 오는 18일부터 피해액의 3배까지 배상하도록 하는 징벌적 손해배상 규정과 함께 중소기업 기술 탈취 방지를 위한 상생협력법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의 기술보호 지원 사업을 통해 전문가 현장 자문 제도 등 각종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기술 분쟁 과정에서 발생한 법률 비용을 보장하는 중소기업 기술보호 정책보험 제도도 올해 준비 중이라고 해요. 보험료의 70% 이내를 정부에서 지원해 기업의 재정 부담도 완화시켜준다는데요. 기업의 미래인 핵심 기술을 지키는 기술보호 지원 사업. 자세한 내용은 포털 사이트에서 기술보호 울타리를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간 내부 노하우로만 관리해왔던 소중한 회사의 기술, 기술보호 지원 사업을 통해 더 꼼꼼하게 보호해보는 건 어떨까요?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가 처음으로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달 26일 처음 1만 명대에 진입한 후 약 3주 만에 10만 명 선을 돌파하며 최다 기록을 경신한 건데요. 정부는 민생경제 어려움을 고려해 현행 수준에서 소폭 완화된 거리두기 조정안을 내놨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국내에서는 가글만으로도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다고 해요. 면봉을 콧속으로 깊숙하게 찔러야 하는 검사 방식과 달리 가글로 간단히 입 안을 헹구는 것만으로 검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글액을 입에 넣고 2분 정도 헹군 뒤 깔때기처럼 생긴 용기에 뱉고요. 스포이트로 일부를 덜어내 혼합한 후 진단기에 떨어뜨리면 감염 여부가 선으로 나타납니다. 가글액은 작두콩의 특성 성분이 입 안에 붙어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떼어내는 성질을 활용해서 개발됐어요. 이미 독성 평가 등을 거쳐서 잘못 삼키더라도 안전한 성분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두 달 동안 확진 환자와 비확진 환자 200여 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한 결과 97.8%의 정확도를 보였다고 해요.
가글을 하는 거여서 전혀 문제가 없고 만족했습니다. 환자분들이. 그래서 정확도, 즉 이제 민감도는 뭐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구팀은 향후 식약처 인증 등의 절차를 거쳐 가글용 진단키트 제품 개발에 나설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말에 푹 쉬고 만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